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 미터 제주 오 경주 열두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가장 외곽 쪽에서 구 번 청록비상, 십이 번 탐나신비와 안쪽에서 일 번 한백돌파, 중간에서는 오 번 강남소년이 앞선합니다. 일 번, 삼 번, 구 번, 십이 번 네 마리 말을 앞세우고 차분하게 오 위권에서 바깥쪽 오 번 강남소년, 안쪽에서 자리한 이 번 대왕황제가 순위를 오 위권까지 빠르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 일 번 김장수의 한백돌파, 그에 맞서는 삼 번 광해전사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가장 외곽에서 십이 번 탐나신비가 삼 위권, 사 위권의 안쪽 오 번 강남소년을 견제하고 있고 그 뒷선에서는 안쪽 이 번 대왕황제가 차분하게 달리고 있습니다. 중위권 그룹 팔 번, 구 번, 사 번 세 마리 말이 뭉친 채 하위권 십일 번, 칠 번 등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일 번 한백돌파, 바깥쪽 삼 번 광해전사와 함께 두 마리 말 사 코너까지 가장 앞서고 있습니다. 가장 외곽 쪽에서 십이 번 탐나신비, 안쪽 팔 번, 오 번을 견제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한백돌파가 앞선 가운데 바깥쪽 삼 번 광해전사와 그에 맞서는 이 번 대왕황제가 사 위권 밀렸고 가장 외곽 쪽 십이 번 탐나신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김용섭 기세 십이 번 탐나신비 종반 선두를 거머쥐을 듯 안쪽에서는 삼 번 광해전사와 인코스 일 번 한백돌파가 좋은 걸음, 그 안쪽 사 번 승일교까지 치열합니다. 종반 선두권 혼전 속 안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삼 번, 사 번 승일교와 십이 번 탐나신비가 이 위권 밀렸습니다. 사 번, 십이 번, 팔 번, 사 번, 십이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경주의 천 미터 레이스.